안녕하세요. 양산이 낳은 괴물 봉봉입니다. 자, 제가 드디어 자전거 협찬을 받았는데요. 이 뒤에 보시는 이 자전거입니다. 뭐 비록 기함급의 뭐 S웍스는 아니지만 저 나름대로 봉스웍스라 부르겠습니다. 예, 요 봉스웍스 두 대. 아, 정말 그 우연찮게 BM웍스 대표님께서 저를 이 양산이 난 괴물을 발견을 하시고 흔쾌히 저한테 이렇게 협찬을 해주셔서 잠깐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요 뒤에 보이는 이쁘죠? 예, 자전거 상당히 이쁩니다. 매디슨바이크 델타10se, 10SE라 해야 되나? 예, 델타 10SE입니다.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 블랙과 블루. 예.
블랙과 블루 외에도 red, white, gray 색이야도 있습니다.
자, 이 블랙 색상을 보면 좀 은은한 펄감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완전 블랙도 아니고 좀 그 네이비하고 약간 섞인 것 같은 그런 색깔입니다. 아, 색깔 고급집니다. 예, 중후한 맛이 넘치는 블랙. 그리고 이 모델, 자, 요거는 와, 이것도 마찬가지로 펄이 들어가 있는 블루인데요. 색깔이 요것도 상당히 고급진 그런 색깔입니다. 자, 자전거 자체는 상당히 이쁩니다. 이 접이식이고요. 접이식 미니벨로. 자, 요거는 뭐 제가 별도로 단 부품이에요. 도난 방지를 위한, 예, 그런 부품이고. 자, 체인 한번 보겠습니다. 자, sprocket 11에 32T 좋죠. 그러나 야, 앞에 막 크랭크가 어마무시합니다. 53T라고 하는데 요걸로는 지금 uphill 기아비가 너무 안 나올 것 같아요. 뭐 원동 고개 뭐 그 정도 수준이나 올라내릴까, 뭐 나머지 그 이상의 uphill들은 무리가 있어 보이는 그런 조합의 기아비가 되겠습니다. 자, 그런 것들은 제가 나중에 컨텐츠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예, 요걸로 uphill을 얼마나 올라가는지 한번 테스트도 해보고 하겠습니다. 자, 10단의 기아비를 보여줍니다. 뭐 제가 뭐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뭐 이렇다 저렇다 말씀은 못 드리겠고, 우리는 외관이죠, 외관. 예, 이쁘기만 하면 됩니다. 예, 자전거는 상당히 이뻐요. 뭐 접는 모습은 제가 뭐 다음에 뭐 또 시간 나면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 자전거 뭐 주행 성능, 주행감 뭐 이런 것들은 제가 지금 간단하게 타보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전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구동계는 대만산 LT 구동계를 사용 중입니다. 각종 블로그나 제품 설명 글을 보시면은 센시아 구동계를 쓴다고 되어 있는데 실제로는 LT 구동계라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브레이크는 RSX라는 저는 처음 보는 그런 브레이크가 달려 있습니다.
자, 보시는 이 가방은 뭐 제가 집에 나뒹굴고 있는 거 그런 거 뭐 대충 달았기 때문에 일단은 요런 상태고, 뭐 미니벨로는 또 꾸미는 맛이 있지 않겠습니까? 요 앞에 뭐 흔히들 요 뭐 돼지코라 부르더라고요. 요 돼지코에 또 뭐 가방을 좀 달면서 뭐 그런 또 변화하는 모습 뭐 그런 것들도 뭐 가끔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살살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속도가 18km 나오고 있는데요. 뭐 여기서 조금 더 밟게 되면은 뭐 한 30 이상도 나올 것 같아요. 예, 현재 기아가 5단입니다. 예, 5단인 상태에서 뭐 마음 먹고 진짜 밟는다면은 30 이상도 가능하겠지만 뭐 그런 용도의 자전거가 아니니까 뭐 마실용 아닙니까? 이런 거는 뭐 살살 타고 다니기는 상당히 좋을 것 같네요. 주행감 상당히 부드럽습니다. 예. 자, 기아 변속도 부드럽게 잘 됩니다. 예, 잘 되네. 자, 요렇게 MTB 어르신도 또 닦고요. 자, 현재 속도 22km. 예, 팡팡 돌아갑니다. 예. 아, 진짜 기아 변속이 와, 완전 칼 변속입니다. 칼 변속. 예, 트러블 없고 좋습니다.
죽이네 얘. <laughs>
자, 그러고 이 라쳇 소리 한번 들어볼까요? 예, 좀 앵앵거리긴 하지만 그래도 글쎄요, 이 뭐 개인적으로는 좋아하는 소리는 아닙니다. 예, 좋아하는 소리는 아닙니다만 조금 그래도 우렁찬, 예, 미니벨로답지 않은 우렁찬 소리가 나는 것 같습니다. 예, 모기 소리가 나네요. 모기. 자, 이번에 짧은 uphill을 한번 올라가 볼 건데 고기의 성능은 어떻게 될지, 자, 기대가 됩니다.
자, 짧은 uphill 하나 나옵니다. 여기서 테스트 해 보겠습니다. Uphill 능력. 예, 현재 5단. 자, 이제 한 3단 정도. 지금 경사도가 몇 프로입니까? 예, 5%. 예, 7% 나오는데요. 아, 10%까지 나왔습니다. 예, 요 정도는 1단으로 무난하게 올라올 수 있네요. 10%. 예, 10% 정도. 물론 너무 짧아서 그렇겠지만 어느 정도 10%까지는 커버가 되겠다. 예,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뭐 uphill 테스트는 제가 다음에도 한 번 더 뭐 진짜 진짜 uphill로 가서 테스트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여기 앞에도 약 오르막. 자, 여기도 무난하게 올라가집니다. 딱 요거를 진짜 마실용입니다. 예, 요 뭐 어디 뭐 진짜 혼자 동네 마실 다닐 때 또는 예, 가까운 거리 뭐 그런데 이동용 뭐 그런 걸로 최적일 듯 합니다. 자, 현재도 6% 경사 뭐 우습게 올라올 수 있는 그런 기아비를 갖추고 있네요. 이게 소비자가가 한 60만원 가까이 합니다. 58만 얼마인가 뭐 그런 것 같은데, 네, 뭐 미니벨로 저도 이번에 뭐 이렇게 협찬을 받아서 처음 접해보지만은 이 상당한 매력이 있는 그런 자전거 같습니다. 뭐 이동하기 편리하고 또 뭐 차에도 싣고 다니기도 좋고 이런데 관광지로 들고 가서 뭐 주변 이렇게 자전거 타고 다니면서 구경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하여튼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종목 같네요. 자, 오늘 영상은 뭐 대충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욱더 이제 재밌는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잘 나가네. 유, 좋다.